여보세요?
네.
네, 안녕하세요, 고객님. 저희 실용비치 안내 전화드렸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연체만 없으시다면 까다롭지 않게 이율 안내해드릴게요.
연체가 좀 있어요. 유하. 뭐야?
제하. <laughs> 유하는 뭔데?
따라하지 마. 유튜브 hi.
안녕하세요, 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웅빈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저희가 이제 블루투스 이어폰들을 좀 테스트를 해봤어요. 리뷰가 많죠? 바람이 부는 상황에서는 그 통화 품질이 유, 어떻게 유지가 되는지.
아, 사실 이 테스트를 하는 궁극적인 이유는 가장 또 많이 타시는 또 대리기사님들, 이걸 또 많이 쓰시잖아요. 전화 받아야 되잖아요. 어, 리뷰를 보면서 많은 제품들을 찾아보고 그 중에 괜찮다고 하는 것들, 유명한 제품과 비싼 제품, 그리고 많이 찾는 거, 그래서 총 이렇게 다섯 개 제품 리뷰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볼 제품은 바로 이 제품.
큐씨와이입니다.
네, 큐씨와이 제품이고 일 세대 제품이에요. 이제 갤럭시 버즈랑 이제 생긴 것도 비슷하고, 그래서 이제 통화 음질에 관련돼서 많이 유튜버에서 테스트를 많이 했었죠.
실질적으로 제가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지금 현재 오 세대까지 나왔고 중국 직구로 구매한 제품이고, 구매할 때 당시 가격은 이만 삼천 원 정도 했습니다.
자, 샤오미, 샤오미에서 나온 이어폰이에요. 이거는 가볍고 통화 음질도 그렇게 나쁘진 않다고 해서 저도 이제 업무 중에 이렇게 좀 가볍게 많이 쓰는 편입니다. 네, 이 제품은 에어팟 이 세대 제품이고요. 유선 충전 모델입니다. 달리면서는 어떨지 한번 그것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번에 나온 버즈 플러스입니다. 솔직히 이게 더 비싸요. 저기 뭐냐, 어, 콩나물보다.
콩나물보다
이게 버즈 플러스가 이 세대보다 더 비쌉니다. 제가 이거는 십칠만 원을 주고 구입을 했고요. 이제 통화 품질이 에어팟 프로랑 비교가 되더라고요. 네, 이 제품은 G군이라는 회사에서 나온 브랜드 그 이어폰인데 가격은 제가 한 만 육천 원 정도 구, 주고 구입을 했어요.
윈드스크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바람의 어떤 그 소리를 많이 줄일 수 있는 이어폰, 블루투스 이어폰이라고 그래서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네, 그럼 지금까지 저희가 이 설명드린 다섯 개의 제품들을 가지고 어, 킥보드를 타고 전화를 받는 상대방이 바람 소리가 어느 정도나 이게 필터가 돼서 걸러져서 소리가 이제 깨끗한 음질로 통화가 가능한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러 지금 바로 나갈 건데요. 자, 준비되셨나요?
난 준비가 됐는데 이제 빨리 나가세요. 이제 달, 달리시고 가셔야죠.
알겠습니다. 아, 제가, 제가 그럼 나갔다 올게요. 자, 출발하겠습니다. 시속 칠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고요. 바람이 약 체감상 바람이 한 시속 이십 킬로미터 정도의 바람이 지금.
어, 소리 아직까지는 그냥 들어줄만 해요.
아, 그래요? 속도 올립니다. 십오 킬로미터로 속도를 올리겠습니다.
지금 바람 꽤 많이 불어요. 한 시속 삼십 킬로미터 정도 대 바람이 지금 불고 있는 것 같아요. 어때요, 지금?
바람 소리 노이즈는 꽤 들리고 그래도 목소리는 그래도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
자, 이제 시속 이십 킬로미터 최고 속도로 달립니다. 바람도 꽤 많이 불고 있고요. 어떤가요?
어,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예요. 그래도 이제 큐씨와이, 예, 큐씨와이 뭐 시작해요.
자, 큐씨와이고요. 현재 속도는 시속 십 킬로미터고요. 바람이 거의 불지 않고 있습니다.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 그러니까 불지 않은 상태에서는 모터가 되게 좋죠.
진짜 아무 소리도 안 들리죠.
아, 지금 아무 소리 안 들려요?
바람이 안 분다고 하는데도 소리가 안 들려요.
아, 그래요? 큐씨와이가 내가 큐씨와이를 제일 많이 써봐서 아는데 확실히 내가 들을 때는 상관이 없는데 상대방 통화 음질이 안 좋다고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는 그런 저, 그 버즈가 귀를 좀 막고 있는 편이어가지고 주변 소리가 잘 안 들리는 단점이 있네.
어, 그치. 그게 좀 꽉 막아서 좀 잘 안 들리는 단점이 좀 있지.
자, 현재 십오 킬로미터, 십칠 킬로미터 달리고 있고요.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제품은 버즈, 버즈 플러스예요.
오르막
이번에 나온 신형 버즈 플러스.
버즈 플러스 현재 이십 킬로미터고요. 아까 큐씨와이가 들리지 않았던 그 마의 구간을 지금 거의 다 도착했고요. 네, 갑니다. 큐씨와이가 들리지 않았던 아까 그 마의 구간, 바람이 많이 불기 때문에 여기는 약 체감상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의 그 바람의 풍향의 느낌입니다.
근데 그래도 얘는 바람 소리는 꽤 섞여서 목소리랑 섞여서 들리는 게 되게 단점이긴 한데 그래도 안 들리진 않아. 그래도 목소리가 들리기는 해요.
지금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습니다. 지금 어떤가요?
들리긴 합니다.
자, 바람이 굉장히 시속 오 킬로미터부터 시작합니다. 바람이 많이 불고 있고 현재 시속 십사 킬로미터로 달리고 있습니다.
어, 계속 얘기해 주세요. 바람 소리는 잘 들리긴 하는데 그래도 목소리가 되게 뚜렷하게 잘 들려요.
네. 바람 소리, 지금 바람 좀 안 불고 있고요. 지금 바람이 많이 불면 제가 바로 말씀드리는데 현재 시속은 십구 킬로미터, 이십 킬로미터에 육박하고 있고요. 이십이 킬로미터를 지나고 있습니다. 바람이 점점 많이 불고 있습니다. 현재 바람의 풍향엔, 어, 약 삼십 킬로미터대 느낌이 나고요. 아까 큐씨와이는 여기서 전혀 소리가 안 들렸던 그 구간입니다. 네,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고 있고요. 약 체감 바람의 속도는 약 삼십오 킬로미터에서 사십 킬로미터대 바람이 부는 것 같습니다. 속도는 이십이 킬로미터고요. 자, 현재 바람 소리 어떠신지 한번 얘기 좀 해주시죠. 박 사장님.
어, 지, 지금 바람 소리는 그렇게 크게 들리진 않는데.
십오, 십육, 현재 십칠 킬로미터 속도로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바람 소리는 어떻죠?
뭐 바람 소리는 하나도 안 들려요.
아, 바람 소리가 하나도 안 들려요? 나 내 귀에도 바람 소리 꽤 많이 들리는 편인데.
예.
통화 음질은 되게 또렷하게 잘 들려요.
현재 이, 현재 킥보드 속도계 기준으로 현재 이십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습니다. 현재 바람 소리는요?
바람 소리는 말을 안 하면 좀 들리긴 하는데 말을 할 때는 안 들리네요.
어, 되게 괜찮은데? 저 이제 속도를 최대 속도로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오, 야, 여기 어린이 보호구역이다. 여기, 야, 저, 여기 조심해야 돼, 여기. 현재 이십오 킬로미터요. 어때요?
어, 뭐 조금 잡음은 있는데 괜찮고 말을 안 할 때는 아예 안 들려요. 바람 소리가 이제. 어, 근데 바람 소리가
어, 지금 바, 어, 지금 바람 굉장히 많이 분다. 어.
어, 정말 또렷하게 통화를 할 수 있을 정도로 잘 들려요. 아, 네. 테스트를 다 마쳤는데 뭐 여러분들이 보셨으면은 더 잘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달리셨을 때는 어땠어요? 그냥 이어폰에 솔직히 통화 음질은 본인은 모르잖아요.
큐씨와이 같은 경우는 저렴한 제품인 만큼 뭐 크게 기대도 안 했지만 뭐 소리는 잘 들리는 편이에요. 두 번째 이 샤오미 제품 같은 경우는 한쪽만 끼는 제품이라 근데 소리가 조금 음량을 최대로 키웠는데도 불구하고 조금 잘 안 들린다라는 느낌은 있는데 뭐 이건, 이건 나름대로 그렇게 나쁘진 않았어요. 소리가 조금 덜 들리는 거 어떤 그런 부분 외에. 콩나물, 아이팟, 에어팟 같은 경우에는 넣긴 하지만 정확하게 귀를 막는 형태는 아니기 때문에 이제 소리도 어느 정도 잘 들리는 편이었고요. 갤럭시 버즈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좀 많이 제일 위험했다라고 생각하는 게 소리는 잘 들리는데 밖에 소리가 좀 많이 차단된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고, 오토바이나 자전거, 킥보드를 타면서 타기에는 주변 상황에 뭔가 빠르게 대처하기 힘든다라는 부분에서 뭔가 좀
그러니까 모든 이어폰은 이게 위험하기 때문에 한쪽만 끼는 거를 추천을 드리고.
아, 그건 맞죠. 음악 듣기는 나쁘지 않죠.
아,
그 이 마지막 제품 이, 이름이 뭐죠? 마지막 이 지군 제품 같은 경우에는 왼쪽에만 낄 수 있다는 점이 불편하다라고 생각되는 점, 이거를 돌려서 돌, 돌려서 끼울 수 있다고?
왜요? 나 오른쪽에도 가능해요. 당연하지. 이렇게 하면은 오른쪽에도 끼울 수 있고, 이렇게 하면은 왼쪽에 끼울 수 있고, 뭐 <laughs>
오, 아, 이걸 몰랐네. 어, 이걸 몰랐네. 아, 그래서 한쪽만 낄 수 있는 줄 알고 한쪽에다 좀 오래 끼고 있으면 좀 불편한 점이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일단 뭐 그런 게 있었는데, 뭐 소리가 안 들린다거나 뭐 약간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듣는 데는 큰 문제는 없었어요.
그렇죠. 당연히 뭐, 뭐 말이 길었어요. 바람 소리가 크지 않는 이상 잘 들릴 테니까요. 일단은 간단하게 평을 얘기를 하자면, 뭐 가성비로 통화만 하실 거라면 이 제품, 그리고 멀티적으로 사용하실 거라면 에어팟 투를 추천드리고, 저는 마무리할게요. 저는 여기서 끝!
저도 이만 끝내겠습니다. 자, 인사, 인사드리죠.
공과제리 제리!
웅피디였습니다.
다음에 만나요.